자, 오늘의 리메이크 신캐릭터는 나루토에 나오는 호시가키 키사메입니다. 어나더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 자, 갑시다. 개인적으로 캐릭터 등급은 B 정도, B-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B- 정도? 나루토. 일단은 샘전하는 거 봐봐야겠다. 저렇게 먹는다라. 이 버전 키사메는 근데 어나더 키사메랑 좀 달라요. 운영도 다르고. 제가 봤을 때 근데 어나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개꿀. 왜냐면 어나더는 28대 50개월 안 써도 먹어지는데, 키사메 같은 경우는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스킬을 다 써야 돼요. 모든 스킬을. 그리고 레벨 22대 물지가 안 먹어지기 때문에 28을 무조건 찍어야 돼요. 22대 썼다가 진짜 영원 먹을 수 있어요. 메코에 썼다가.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28을 찍고 써야 됩니다. 오바 뭐야? 방심했다. 일단 생김새는 일단 상어 새끼고요. 원래 키사메는 상어 수정맵밖에 없었는데 상어 모습이 리메이크에는 상어 버전으로 나왔죠. 그리고 레벨 분신 5대 배웁니다. 원래 7대 배우는데 이번 주 5대 배워요. 오, 잘하는데? 그죠. 그래, 이래야 재밌지.
저번에 가하라 편이었나? 상대가 진짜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아, 그때도 나루토였지? 그래가지고 솔직히 별로 재미없었거든요. 이번 상대는 재밌겠네요. 그리고 이 버전은 좀비랜드로 가면은 안됩니다. 물지 먹을 때. 그 이유는 몹 소환량이 기존 어나더랑 달라가지고 훨씬 적어요. 그래서 레벨업 별로 못해요. 레벨 10이네? 잠시만. 그래서 무조건 인패해서 먹어야 돼요. 레벨 10을 찍게 되면은 기존 물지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세교탄을 배웠는데, 이건 어떤 스킬이냐? 데미지 1500인데 장풍기거든요? 쉽게 말해 적합보 같은 거 써요. 17레벨 정도 나와요. 16에서. 자, 이러고 물지를 쓰는 겁니다. 그은으로 들어가가지고 개꿀을 먹어줍시다. 천식기 없거든요? 물지가 R 스킬입니다. 자, 킬 따주고 24레벨. 일단 25레벨을 찍으면은 골렘이 한 방입니다. 25를 찍어야겠죠? 자, 코고 하나 까주고 28을 찍어주면 돼요. 이제 다음 물지 먹기 전까지. 근데 레벨업에 있어서는 어나더보다 좋긴 하네요. 초반의 성장력 같은 건. 이제 중반 갈수록 이제 어나더가 이제 더 좋아요. 상대 레벨 20. 자, 물지가 쿨이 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일단 소환을 미리 해놓고 상대가 웨코문드로 온다 그러면은 드래곤 차원 가야 되고, 자, 상대 위정 없죠 지금? 이 앞쪽에다 위정을 해놓고 최대한 아랑칼 쪽에 파줍니다.
그리고 50개 날려주고 대충만 쓰고 헤르석 걸고 분신으로 딱 이런 식으로 약간 가아라랑 비슷하죠? 이렇게 하면 3만원. 이 물지 하나만으로는 못 먹습니다. 무조건 이 대교탄이 있어야 돼요. 3500. 이거 아니면 호로 먹을까 말까 일걸요 아마도? 물지 데미지 약해져가지고. 그래서 따로따로 쓰더라도 물집할 때는 이제 상대가 궁 쓰고 남은 양념들 먹을 때 쓴다던가, 아니면 그냥 둘이 같이 있을 때 스킬이 두 개 다 있을 때 먹으면 돼요. 잘라주고 웬만해서는 쿨이 비슷하게 돌기 때문에 똑같이 도네요. 80초 80초. 자, 상대 궁 뺐죠 아까? 그러면 드래곤 총 가가지고 소환해주고 상대 25레벨 저기 갔어요. 그은 들어주고 바로 갑니다. 아까랑 똑같이 날려주고 날려줘요. 먹어졌죠? 성장력 같은 경우는 분사가 한 1500 데미지 정도부터 되니까 일단은 샘 좀 쓸어주면서 1500 데미지 찍읍시다. 보스도 먹어주고요. 이 칭호가 있으면은 소환미소 한개랑 똑같은 능력이기 때문에 보호전에서 좋아요. 도망갈 때랑. 적당히 민첩도 좀 찍어줘야 이제 공속이랑 아머가 올라가기 때문에 한 3대1 비율로 고루고루 찍어줘야 됩니다.
자, 상대 또 안 오죠? 자, 소환미사도 없고요. 빨리 씁시다. 자, 상대 해료만 박아주면 돼요. 일단 이거 안 쓰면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빨피 많이 남죠? 이래서 무조건 써야 된다는 겁니다. 데미지가 약하거든요. 물지 데미지가 너무 약해져가지고 무조건 써야 돼요. 자, 이제 본사합시다. 그래도 키사메 정도면은 보호전만 가면은 웬만해서는 어우씨, 웬만해서는 안 지죠. 보호전 세기 때문에. 확실히 나루토도 좋단 말이지. 나루토 초반에 다섯 번째인가? 그때 리뷰했는데 나루토 좋습니다. 몇 데미지야? 1000 데미지? 일단 상대의 스킬 다 빠졌죠. 그렇다면 바로 개꿀로 모아서 이거만 해로 걸어주면 돼요. 오바. 상대 투돌. 이제 그냥 무난하게 그냥 상대 공 빠질 때까지만 성장하시면 돼요. 자, 공 빠졌죠? 리메이크맵 특징이 있는데 한 4000 데미지만 찍어도 솔직히 카타쿠리 그냥 잡더라고요. 어느 캐릭이든 웬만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부작을 가줍니다. 레벨도 낮죠? 상대 공도 빠졌기 때문에 막타당할 확률은 거의 제로. 이런 것도 한 마리 컨트롤 해주면은 딴 애는 때리죠. 그리고 여기서 한 번에 가지 말고 뭔가 막타를 당할 것 같다 싶으면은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선임 모드로 막타 치려는 것 같은데 안 통하지. 자, 우선 꿀팁 하나.
뭔가 불안하다 싶으면은 상대방의 기지에 위정을 해두고 부적을 사줍니다. 그리고 바로 가는 거죠. 자, 상대가 왔으면은, 자, 기다렸다가 상대한테 50개만 맞추면은 게임 끝. 원래 보통 막타 치려 하는 사람들은 이제 소환비서 집에서 가만히 보다가 소환비서로 이제 궁 날리는데, 방금같이 집이정 막았으면은 이렇게 잡게 분신은 잡고 있고 본체는 날아가서 50개 맞고 해류석 걸면은 게임 끝이죠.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